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특례시와 포항시가 지난 14일 미래를 대비한 협력을 위해 우호도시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글로벌 반도체 산업 중심지인 용인과 미래산업을 선도하는 포항은 미래 첨단 산업 분야에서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두 도시는 행정, 경제, 관광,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약속했으며, 이를 통해 두 도시는 미래에 걸친 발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포항을 대한민국의 제철 산업 중심지에서 미래산업의 중심으로 발전한 도시로 소개하며, 두 도시가 협력하고 지식을 공유한다면 대한민국의 발전과 시민 삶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도 두 도시가 함께 미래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자매도시 협약을 맺은 국내 지방자치단체는 12곳으로 늘어났으며, 이를 통해 지역 간 교류와 발전이 더욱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언론포털 오늘의 뉴스였습니다.